센터 쪽 높게 계속 날아갑니다. 멀리 뻗어갑니다. 담장을 넘어갑니다. 최정 투런포.
그래서 얘기했지만 스윙이 아주 시원시원하게 안정됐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고척구장에서 제일 먼 지금 중견수 쪽으로 아주 시원하게 넘겨버렸네요.
예. 최정 선수의 시즌 25 홈런. 다시 한번 리드를 잡는 SK와이번스입니다.
같은 느낌은 있었어요.
네.
지금도 정확하게 본인이 갖고 있는 스윙을 100% 다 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.
예.
지금도 좀 꺾이는 각도가 작은 변화구였거든요.
정권 선수가 넘겼던 그 비슷한 변화구 당겼습니다. 좌중간으로 넘어갑니다. 최정.
결국 빠른 속구와 포크볼을 선택해가면서 잘 끌고 왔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. 일단은 마지막에 지금 배터리와 최정 선수의 어떻게 보면 머리 싸움이라 했지 않습니까?
네.
최정 선수가 마지막 포크볼을 제대로 노리고 큰 스윙으로 홈런을 만들었네요. 일단
최정 선수의 연타석 홈런.
첫 멀티 홈런이에요.
예.
타이밍이 그대로 지금 맞아떨어졌습니다. 변화구를 분명히 노리고 있었던 거죠.
네.
분명 지금 몸쪽과 포크볼을 적절히 잘 섞어가면서 승부는 잘 했는데
네.
그대로 지금 생각대로 들어온 볼이 아주 큰 타구를 만들었어요.
네.